카페에서 듣기 좋은 재즈 노래를 입력하면 전 세계 1위 음악 제작 AI인데요. 최근 음악 채널 부업으로 월 1,000만 원 넘게 버는 사람도 많이 생기고 있고, 더 놀라운 건 이런 수노 강의는 300만 원 이상에도 팔리고 있는데요. 유튜브에도 무료 수노 강의 영상들은 많지만 문제는 대부분 작년 영상이라 바뀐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올린 수노 영상은 총 조회수가 15만 회가 넘었고 댓글만 400개가 넘게 달렸는데, 오늘은 26년 기준 수노 올인원 가이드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내용들을 포함해 최근 업데이트된 수노 스튜디오의 믹싱과 패닝 기능까지 함께 정리했습니다. 추가로 이미 1만 명이 넘게 본 PDF 자료도 26년 버전으로 새롭게 업데이트했으니 딱 20분만 투자해서 이번 기회에 수노를 마스터해보세요. 사실 최근 반년 동안 강의 제안만 10번 넘게 왔는데 비싸게 유료 강의를 듣지 않더라도 이 영상과 PDF 자료 하나면 26년부터는 누구나 멋진 음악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구글에 수노를 검색하고 이곳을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 처음 사용하는 분들은 Sign up을 누르면 되는데 구글 계정만 있으면 바로 가입이 가능하고 매일 무료로 50크레딧을 제공해줘서 10곡의 노래를 만들 수 있으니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시작해보세요. 참고로 무료로 만든 노래는 상업적 사용이 불가능하고 수노를 사용하다 보면 무료 사용자에서 유료로 전환하거나 리마스터 같은 애매한 상황들이 많은데 저작권 부분은 중요한 내용들만 영상 후반에 따로 다뤄드릴게요. 첫 번째로 Create 탭인데요. 노래를 만드는 곳이라 다른 기능들은 다 몰라도 이 기능만 잘 알아가셔도 누구나 감미로운 노래를 만들 수 있는데, 탭이 작게 보이는 분들은 이곳을 눌러 사이드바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곳에서 노래 버전을 선택할 수 있는데 무료 사용자라면 4.5 all까지만 사용이 가능하고 유료 사용자들은 가장 최신 모델인 버전 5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4.5 이상부터는 최대 8분 길이의 노래를 제작할 수 있고 버전이 낮아질수록 곡의 최대 길이는 점점 줄어드는데 음질도 낮아져서 의도적으로 레트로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게 아니라면 가장 최신 모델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음악을 만들어 볼 텐데 음악은 심플과 커스텀 모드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심플 모드는 이곳에서 노래 스타일을 대략적으로만 입력해줘도 AI가 자동으로 노래를 만들어 주는데요. 예를 들어 30대 남성의 이별 노래를 입력하면 오른쪽에 노래가 만들어지는데 입력한 프롬프트를 참고해 노래 제목을 지어주고 노래를 들어보면 입력한 스타일과 어울리는 컨셉의 멜로디와 가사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너를 사랑해. 하지만 나에겐 과분한 사람인 걸 아니까 보내주려 해.
그리고 instrumental을 누르면 가사가 없는 노래를 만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카페에서 듣기 좋은 재즈 노래를 입력하면 가게에서 바로 들을 수 있는 노래를 만들어주고 아니면 헬스장에서 들을 만한 강렬한 음악을 입력하면 이런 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뭐라 입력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은 주사위를 누르면 여러 프롬프트 예시를 볼 수 있고 하단 바를 움직이면 다양한 컨셉트를 추천해 주는데 클릭만 하면 프롬프트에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곡의 노래를 만들 때 10크레딧을 사용해서 두 곡의 노래가 만들어져서 무료 사용자라도 하루에 5번의 노래를 만들 수 있는데 한 번에 두 개씩 만들어지다 보니 노래가 금방 섞여서 마음에 드는 노래가 생성됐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따로 표기해 두시면 노래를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커스텀 모드인데요. 원하는 노래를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분들은 커스텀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심플과는 다르게 가사와 노래 스타일을 직접 지정할 수 있고 이제는 보컬 성별 같은 노래 세부 설정을 직접 조절할 수 있는데요. 처음 수노를 사용하면 이곳을 어떻게 채울지 막막할 수 있는데 가사와 스타일은 챗GPT 같은 다른 LLM을 사용하시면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고 싶은 노래 컨셉을 입력하면 입력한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가사와 스타일을 작성해 주는데요. 원하는 상황이나 스타일을 자유롭게 입력하고 수노 AI에 사용할 가사와 스타일을 작성해달라고 지시하면 됩니다. 근데 저처럼 음악을 전혀 모르는 비전공자 분들은 재즈나 K-팝 같은 장르나 기타나 피아노 같은 악기들은 이해해도 ambient나 펑크 장르나 신디사이저 같은 악기들은 어떤 음악이 나올지 상상이 안 가고 몇 번 수정하다 보면 크레딧을 금방 소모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PDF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장르나 악기 그리고 여러 스타일들을 같이 정리해뒀으니 이거 참고하셔서 음악 만들면 음악을 잘 모르는 분들이라도 단시간에 원하는 음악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25년 4월에 만든 수노 자료는 지금까지 10,000번 넘게 봐주셨는데 26년을 맞이해 새롭게 업데이트한 자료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영상이랑 자료를 더 꼼꼼하게 준비하면서 평소보다 제작 시간이 3배 더 걸렸는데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른 AI 도움을 받아 가사와 스타일을 작성하셨다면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무난한 노래가 만들어지는데요.
Flying high, every turn feels like a brand new start. Tonight I'm free.
여기서 수노의 특별한 점은 가사에 메타 태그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메타 태그는 노래 시작을 알리는 인트로나 하이라이트 구간인 코러스를 지정해주면 좀 더 섬세하고 안정감 있는 노래를 만들 수 있는데 메타 태그가 없어도 노래는 만들어져서 아직 초보자라면 메타 태그를 사용하지 마시고 수노 사용에 익숙하신 분들은 메타 태그를 응용해보는 걸 추천드리는데 메타 태그 종류와 사용 예시들도 PDF 자료에 같이 정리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좀 더 디테일하게 제작하고 싶은 분들은 PDF 자료에서 원하는 컨셉의 장르나 악기, 보컬 스타일을 옮겨 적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 에너지 넘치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면 장르에서 락과 보컬에서 거친 남성 보컬, 그리고 빠른 템포로 옮겨줬고 노래를 만들면 이런 노래가 만들어지고
Just me and the road I trust. We're driving into the open sky. Hands on the Wheel, heart flying high. Every turn feels like a brand new start.
이곳을 누르면 스타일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다듬어서 사용해 볼 수 있는데 현재 수노 가사는 5000자까지 입력이 가능하고 스타일은 최대 1000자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타일 하단 기능은 기본값으로도 노래는 만들어지는데 짧게 설명드리자면 Exclude Style은 제작할 노래에서 특정 스타일이나 악기를 뺄 수 있는데 빼고 싶은 악기나 스타일은 이곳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컬 젠더는 남성 보컬과 여성 보컬을 직접 설정할 수 있고 Lyrics mode는 가사 설정 부분인데 매뉴얼은 직접 가사를 입력할 수 있어서 내가 입력한 가사대로 노래가 나오거나 가사를 적지 않으면 멜로디만 나오는 음악이 생성되고 오토 모드에서 가사나 분위기를 입력하면 입력한 내용을 기반으로 가사를 생성해 주는데 오른쪽 하단 클래식 모델은 기본 모델로 무난하고 안정적인 가사가 생성되고 레미 모델은 좀 더 창의적이고 자극적인 가사가 만들어집니다. 참고로 Lyrics 오른쪽에서 Write Full Song을 눌러 컨셉을 입력하면 가사를 직접 보면서 생성할 수 있고 Select를 눌러서 가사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Wildness는 노래의 창의성을 조절하는 기능인데 수치를 높이면 입력한 스타일 기반으로 좀 더 독창적인 노래를 만들어 볼 수 있고 Style Influence는 입력한 스타일의 영향력을 더 높이는 기능이라 스타일의 특정 음악 장르나 악기를 입력했는데 잘 반영되지 않으면 이 수치를 조금씩 높여주면 되고 이곳에선 제작할 노래의 제목을 미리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노래가 나왔다면 무료 사용자라도 다운로드가 가능한데 노래 점 3개를 누르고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mp3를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고 웨이브 파일은 좀 더 고음질로 노래를 다운받거나 비디오를 클릭하면 노래와 앨범 커버와 가사가 있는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작년부터 긴 노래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노래를 길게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낮은 버전을 사용하면 최대 길이 자체가 제한적이고 버전 5를 사용하면 최대 8분 길이의 노래를 만들 수 있는데 가사를 길게 입력하면 긴 노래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짧은 가사와 긴 가사의 길이 차이인데 긴 노래를 만들고 싶다면 가사를 길게 작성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노래를 생성할 때 가사의 처음이나 중간이나 끝에 instrumental을 추가해 주시면 똑같은 길이의 가사라도 좀 더 긴 노래를 제작할 수 있는데요. Instrumental 뒤에 원하는 악기나 음악 스타일 입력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노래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xtend 기능인데요. 노래의 오른쪽 점 3개를 누르고 Remix Edit에서 Extend를 누르면 왼쪽에 이런 창이 뜨는데요. 기존 노래에서 유지할 부분은 드래그하거나 하단 Select All을 눌러 전체를 지정할 수 있고 추가하고 싶은 가사를 입력하고 Create를 누르면 확장된 가사를 생성해줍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 제작된 노래는 추가한 가사 부분에 대한 노래가 만들어지는데 추가된 노래에서 Get Full Song을 눌러주셔야 생성한 노래와 기존 노래가 합쳐지면서 하나의 확장된 노래가 만들어집니다. 다음으로는 제작한 노래의 일관성을 높이거나 변환하는 기능인데요.
수노로 몇 번 노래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공감할 텐데 똑같은 가사나 스타일 입력해도 매번 다른 스타일이나 보컬 느낌이 나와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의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어려웠는데 이 네 가지 기능을 사용하면 보컬이나 노래 스타일 일관성을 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remaster 기능입니다. 노래를 만들고 바로 쓰기엔 조금 부족할 때 가사와 음악 스타일은 유지하면서 노래를 조금 변형해주는 기능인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remaster할 노래의 점 3개를 누르고 Create에서 remaster 부분을 눌러주면 되는데 프로가 붙은 기능이라 유료 사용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왼쪽에선 노래의 버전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이전에 만든 낮은 버전의 노래라도 가장 음질이 좋은 버전 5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오른쪽에선 변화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subtle은 원곡과 유사하게 노래를 만들어주고 high는 많은 변화를 주는데 원곡 느낌이 많이 반영돼서 최대 normal까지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Wheel, heart, flying high. Every turn feels like a brand new start. Tonight I'm free. Wheel, heart, flying high. Every turn feels like a brand new start. Tonight I'm free. Every turn feels like a brand new start. Tonight I'm free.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영상 초반에 유료 사용자만 상업적 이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처음 노래를 무료로 제작하고 유료 구독 후 remaster 하게 되면 원곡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유료 결제를 하셨더라도 remaster한 노래는 상업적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커버 기능인데요. 가수가 노래를 부르고 다른 가수가 따라 부르거나 재해석한 곡을 커버곡이라 부르듯이 커버곡도 원곡의 노래를 활용해서 재해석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커버할 노래의 점 3개를 누르고 상단 Remix Edit을 클릭하고 커버를 클릭하면 왼쪽에 커버할 노래가 업로드되고 가사나 스타일을 수정할 수 있는데 보컬 성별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게 기존 노래인데
Feels so right, don't let it go. Moving with the midnight flow. This is where I wanna be, yeah.
스타일에 재즈를 입력하면 재즈풍으로 노래를 변형할 수 있고
Dancing in the neon glow. Feels so right, don't let it go. Moving with the midnight flow. This is where I wanna be, yeah.
여성 보컬을 선택하면 원곡의 가사와 스타일은 유지한 채 여성 보컬로도 변환이 가능한데요.
Dancing in the neon glow. Feels so right, don't let it go. Moving with the midnight flow. This is where I wanna be. Yeah.
그리고 왼쪽 상단 오디오를 누르고 허밍을 하면 업로드한 음을 기반으로 노래를 만들거나 악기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작년에 제가 커버를 사용했을 때 원곡의 느낌이 변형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현재는 커버 일관성도 많이 높아졌습니다. 조금 재밌는 건 다른 음악 파일을 drag and drop하고 save를 누르면 기성곡도 업로드가 가능해서 remaster로 노래를 변형하거나 커버 기능으로 보컬의 성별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페르소나 기능인데요. 페르소나를 생성하면 특정 노래의 보컬과 노래 스타일을 유지한 채로 새로운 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노래를 선택하고 Create에 Make Persona를 클릭하고 저장할 스타일의 위치를 설정해주면 되는데 이곳을 클릭하면 설정한 위치의 노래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Dancing in the neon glow. Feels so right, don't let it go.
그리고 아래 표기할 이름을 설정하고 public은 공유하는 기능인데 혼자 사용할 거라면 끄고 save를 누르면 페르소나가 생성되는데요. 중앙 상단 페르소나를 클릭하면 좀 전에 제작한 페르소나를 사용할 수 있고 기존에 노래를 제작했던 것처럼 가사와 스타일 입력하면 기존에 저장했던 스타일과 유사한 느낌의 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Dancing in the neon glow. Sinking to the velvet sound. Let the bassline pull you down. Gravity's got nothing on this now.
그리고 마지막 inspo 기능은 내가 설정한 플레이리스트 노래를 기반으로 노래를 만들어 주는데 예를 들어 groove한 팝송 노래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고 inspo를 클릭하면 플레이리스트 스타일을 참고해서 유사한 스타일의 노래를 만들어줍니다. 페르소나와 가장 큰 차이점은 페르소나는 하나의 노래를 참고해 노래를 생성해주고 inspo는 플레이리스트 안에 있는 여러 노래를 참고해서 노래를 제작해줍니다. 다음으로 노래 저장 공간인데요. Inspo 기능을 사용할 땐 플레이리스트를 지정하는 게 필수인데 수노에서 노래를 구분하는 방식으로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플레이리스트는 sidebar library에서 플레이리스트를 클릭하고 Create Playlist를 클릭해 이름과 설명, 사진을 설정하고 save를 누르면 만들 수 있는데 노래 점 3개를 클릭하고 Add to Playlist를 클릭하면 내가 생성한 플레이리스트에 노래를 넣을 수 있고, 두 번째로 가장 간단하지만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능으로 좋아요인데 마음에 드는 노래가 만들어졌다면 좋아요를 눌러 쉽게 구분할 수 있고 필터를 클릭하면 좋아요 누른 노래만 따로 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불필요한 노래들은 바로 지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점 3개를 누르고 가장 하단 Move to Trash를 클릭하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상단 Workspace를 누르면 작업 공간을 생성할 수 있는데 좋아요 플레이리스트보다 가장 넓은 개념의 공간입니다. Create를 누르면 생성이 가능한데 이름을 설정하고 Confirm을 누르면 만들 수 있고 노래를 클릭하고 Move to Workspace를 누르면 작업 공간 자체를 옮길 수 있고 노래 세부 설정에서 처음 노래를 만들 때부터 작업 공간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노래를 이제 막 만드는 분들은 하나의 작업 공간으로도 충분한데 여러 스타일의 노래를 만들거나 모바일 수노로 제작한 노래를 들어보실 분들은 플레이리스트로 미리 구분해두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edit과 stem 기능은 노래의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 수정하거나 노래를 악기별로 분리하거나 MR을 제거하는 기능인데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려서 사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노래도 업로드하면 편집이나 MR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업데이트된 스튜디오인데요. 믹싱이나 pan을 포함해 다양한 설정이 가능한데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45,000원짜리 프리미어 플랜을 구독하셔야 되고 이번 영상을 위해 프리미어를 결제했는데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사이드바에서 스튜디오를 클릭하면 사용이 가능한데 여러 탭들이 복잡해서 안 쓰는 기능들은 왼쪽으로 다 넣을 수 있고 오른쪽 상단 레이아웃을 클릭하면 구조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탭을 정리해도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workspace에서 내가 사용할 노래를 드래그하면 편집 탭으로 노래를 옮길 수 있는데 먼저 단일 노래 기능부터 알려드릴게요. 노래 상단을 클릭하면 오른쪽에 새로운 탭이 생기는데요. 트랙 하단이 아닌 손 모양이 나오는 상단을 눌러주셔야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transpose인데 노래의 음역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를 누르면 음이 올라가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음이 내려가는데
Moving with the midnight flow. This is where I wanna be.
여기서 중요한 건 템포에서 on beat를 켜두시면 노래의 전체 길이를 유지하면서 음역대를 변경하고 오리지널을 클릭하면 노래 전체 길이를 조절하면서 음역대를 수정하는데 오리지널이 좀 더 안정적인 음을 만들어줘서 결과물과 노래의 길이에 따라 두 개의 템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스피드는 노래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 볼륨은 노래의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트랙을 누르면 간단한 믹싱도 가능합니다. 믹싱은 소리를 음역대별로 구분해서 미세하게 조절하는 작업인데 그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 이퀄라이저 기능도 스튜디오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이 기능은 잘 모르실 텐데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EQ는 내가 설정한 음역대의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노래에는 저음역대의 소리와 고음역대의 소리가 같이 있는데 EQ를 사용하면 특정 음역대의 소리 크기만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단 점으로 보이는 밴드는 음역대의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준인데 왼쪽에는 저음역대의 소리고 5번처럼 오른쪽으로 갈수록 고음역대의 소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밴드를 낮추면 저음역대의 소리 크기를 줄일 수 있고 오른쪽 밴드를 높이면 고음역대의 소리를 높일 수 있는데 노래를 틀어놓고 조절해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Don't need reasons, don't need tests. Living for this moment here. Dancing in the neon glow. Feels so right, don't let it go.
Moving with the midnight flow. This is where I wanna be. Dancing in the neon glow. Feels so right, don't let it go.
참고로 이런 preset 설정도 가능한데 기본 개념만 이해하셨다면 preset 없이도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실 저도 음악을 따로 배워본 게 아니라서 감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저음역대 소리가 너무 지저분하면 조금 정리해주거나 고음이 너무 날카로울 땐 소리를 낮춰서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클립으로 돌아와 Extract Stem에서 All Detect Stem을 누르면 음악에 사용된 모든 악기를 분리해주는데 Insert All을 누르면 편집하는 곳으로 다 넘어가고 S를 누르면 특정 악기만 들을 수 있고 특정 악기 볼륨만 조절해 볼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컨트롤 1을 누르면 지정한 구간을 자르거나 컨트롤 Z를 눌러 이전 작업으로 되돌릴 수 있고 드래그해서 옮기면 지정한 구간을 분리할 수 있는데 구간을 나눠서 볼륨을 조절하거나 불필요한 구간의 소리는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노로 노래를 만들다 보면 종종 노이즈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stem 분리로 어떤 악기에서 나는 소리인지 쉽게 찾을 수 있고 그 구간을 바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Delete 키를 누르면 기존 악기들을 제거할 수 있고 Add Track을 누르면 트랙을 새로 추가할 수 있는데 이것을 눌러 custom에서 악기를 직접 입력하거나 마음에 드는 preset 악기를 클릭해 제작을 누르면 기존 노래에 어울리는 악기를 추가해 풍성한 음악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속삭임이 바람결에 실려와 수줍던 설렘으로 가득했던 그 시간 영원히 간직할 너의 기억 속에.
마지막으로 pan 기능인데요. 노래가 들리는 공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일반 스피커보다 이어폰을 끼고 들어보시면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데 트랙 하단 pan을 왼쪽으로 보내면 지정한 트랙의 소리가 왼쪽에서만 나오고 오른쪽으로 보내면 오른쪽에서만 나옵니다. 예시로 짧게 들려드리자면 컨트롤 1을 눌러 보컬을 분리하고 트랙을 나누고 초반에는 왼쪽으로 후반에는 오른쪽으로 pan을 설정하면 노래가 왼쪽에서 들리다가 오른쪽으로 들리게 됩니다. 스피커도 어느 정도 소리의 이동이 있는데 이어폰으로 들었을 때 큰 차이를 느낄 수 있고
Whispers turn to laughter, shadows turn to light. Every word you say.
pan 기능은 여러 악기들을 좌우로 배치해 실제 공연장처럼 공간감을 만들 수 있고 보컬 애드립이나 코러스를 양쪽으로 구분해 노래의 입체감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 설정이 끝나면 Export에서 Full Song을 눌러 편집된 노래를 하나로 저장할 수 있고 스튜디오 작업물들은 이곳을 클릭해 Open Project에 들어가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스튜디오 기능 익숙해지신 분들은 노래를 바로 만들어서 작업하거나 기성곡도 업로드해서 편집이 가능합니다. 영상의 끝으로 수노 요금제와 저작권 관련 내용인데요. 무료 사용자라면 왼쪽 하단 업그레이드를 누르면 요금제를 확인할 수 있고, 플랜별 큰 차이는 무료는 4.5 all 모델로 하루 50크레딧, 5번의 노래 생성이 가능하고 상업적 이용은 불가능합니다. 프로 플랜은 한 달에 500곡, 프리미어는 2000곡의 노래 생성이 가능하고 유료 요금제를 사용하신다면 상업적 이용이 가능합니다. 큰 차이라면 프리미어 플랜은 스튜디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 한 달에 500곡 이상의 노래를 만들고 스튜디오 기능을 유용하게 쓰실 분들만 프리미어 플랜을 구독하시면 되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프로 플랜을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구독을 실수로 눌러 한 번에 수십만 원씩 결제하는 분들도 계신데 월 결제, 연결제를 구분해서 구독하시고 결제일 기준 한 달이 지나면 남은 크레딧들은 모두 소멸되니 참고해서 사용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결제를 한번 하면 매달 자동 결제되니 플랜을 연장하지 않을 분들은 이곳을 눌러 미리 자동 결제를 취소할 수 있고 이곳에서 남은 크레딧과 재결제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프로 플랜 이상을 구독하시면 음악의 소유권을 가질 수 있는데요. 상업적 이용은 가능하지만 한국에선 100% AI로 제작한 노래는 저작권 등록이 불가해서 저작권료를 받는 건 힘듭니다. 대신 구독 후 제작한 노래는 유튜브 조회수 수익은 창출할 수 있고 스포티파이 같은 음악 플랫폼에서 스트리밍 수익도 창출이 가능합니다. 근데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무료 플랜으로 제작한 노래는 유료 플랜 후 리믹스 하더라도 상업적 사용이 불가능하며 무료 플랜 때 제작한 노래는 유료로 전환하더라도 상업적 사용이 제한됩니다. 대신 유료 구독 때 만든 노래라면 구독이 끝나더라도 지속적으로 상업적 사용이 가능합니다.